숫자 카드를 두 장씩 서로 자리를 바꾸어 일부터 구까지 순서대로 놓으려고 합니다. 바꾸는 횟수를 가장 적게 하여 바꿀 때 몇 번을 바꾸어야 합니까? 오 점.
생각해보자. 어디부터 해야 돼?
일, 구.
어, 이거
엄마 이거 봐봐. 일, 이, 삼, 사.
일, 이, 삼, 사.
오, 육, 칠, 팔, 구. 엄마 다 우리가 패턴을 만들었어. 일, 이, 삼, 사. 봐봐.
음.
여기 맞는데?
음.
여기, 여긴 바꿨어. 자.
한 번.
일, 이, 삼, 사.
요거 한 번. 어. 그 다음에 오. 오, 오는 어디야?
오.
오를
엄마 봐봐. 다른 말 좀 들어봐. 오, 육.
잠깐만. 오랑 육을 바꾸면 육이 일로 가잖아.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. 오.
이건 맞고, 여기 맞지?
오, 야, 훌륭한데?
여기는 그냥 칠로 놔두고, 육을, 육을.
칠은 살려두고, 어. 오랑 육을 팔이랑 바꿀래? 여기가 오 번이고 오, 육이잖아.
여기가 사잖아.
아, 육을 팔이랑 바꾼다고?
이렇게 바꾸는 것 같아.
오는 일로 와야 되고, 팔은 음, 음, 음.
이렇게 바꿨잖아. 이렇게 바꿨지? 여기가 사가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오를 이렇게 바꾸면 육이랑. 그 다음에 육이 여기로 와고.
아니, 그러면, 아, 뭔 말인지 알겠어.
어, 그 다음에 칠이 열, 칠은 여기 그냥 놓고, 팔이 여기로 온 다음 구가 되는 거잖아.
그러면 오랑, 잠깐만, 여기 써봐. 그러면 두 번만 바꾼 거야? 오, 육. 그러면 요거 한 번 바꾼 거지. 그 다음에 칠, 팔 바꾸면.
여기가,
그러면 세 번, 세 번 바꿔야 돼.
아니, 엄마 다우리는 이렇게 말을 안 했어. 여기가 육이야. 여기가 이렇게 육이야.
그러니까 바꾸면 이거랑 먼저 바꾼다고? 오, 오랑 팔을 먼저 바꾼다고? 그러면 여기에 팔이 오고 여기에 오가 오게 한다고? 오가 여기 와야 되잖아. 아, 육, 그 다음에 한 번.
어, 그러니까 여기가 육이냐고.
아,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바꾸면은 오, 육이 되는 거지?
육이라고.
그럼 두 번에 만에, 두 번 만에 오, 육, 칠, 팔을 다 잡아줬어.
여기 칠은 그대로 놔두고, 여기 팔, 구,
맞아. 맞아. 두 번 만에 됐어. 그럼 여기서 두 번, 여기서 한 번. 몇 번 바꾸느냐가 뭐 다 문제잖아.
일, 이, 삼,
세 번.
사.
아니지. 여기서 두 번밖에 안 바꿨어.
응?
여기서 두 번밖에 안 바꿨어, 너.
이거 먼저 바꾼, 이거 이렇게 바꾼다 그랬나?
응. 오하고 팔을 바꾼다고 했어.
오하고 팔, 오가 어딨어? 오하고 팔을 바꿔. 요걸 먼저 바꿔? 그럼 한 번.
아니, 팔하고 오를 바꿔야 돼.
그러니까 한 번, 두 번, 두 번이잖아. 여기서 두 번만 해. 오, 육, 칠, 팔이 자, 제자리에 잤잖아.
응. 응, 두 번이네.
두 번. 그럼 여기 한 번 바꿨잖아.
두 번이라고 쓰자.
아니지. 오, 육, 칠, 팔에서 두 번, 삼, 사에서 한 번.
세 번.
응. 너 되게 똑똑하다.
엄마.